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릴 차량 현대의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이치 지삼삼공 프리미엄 에이더블유디 모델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사 년식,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쉬운 부분은 용도 이력이 있다는 점, 장기 렌트로 사용하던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천이백칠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가격은 제일 저렴하게 판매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차량 옵션이 디에이치에서도 옵션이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과 후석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좋은 차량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에이치 차량 외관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서 외관 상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하고요. 전방 감지기, 엘이디 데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전방 그릴에 보시게 되면 반자율 주행 레이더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뭐 찌그러지거나 심하게 페인트 까진 부분 없습니다. 광택 작업 잘 되어 있고요. 앞바퀴 휠부터 보여드리게 되면 테두리 살짝 까져 있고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그다음 썬팅 짙게 되어 있고요. 뒷바퀴 휠도 보시면 테두리 조금씩 까져 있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고 뒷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으로 오셔가지고 예, 뒷모습 보시게 되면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고요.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이고 지 삼삼공 H트랙 사륜을 뜻하는 레터링이 붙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게 되면 대형 세단이라 공간은 크게 확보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 키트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전체 실루엣 마찬가지 보여드리게 되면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 전혀 없고요. 광택 작업 잘 되어져 있고, 아쉬운 부분은 휠 네 개가 네, 잔잔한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다는 점 사전 고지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수동식 햇빛 가리개 들어가 있고요. 마감 소재는 우드 그레인 소재, 그 다음에 오토 윈도우, 사운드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시트 보시게 되면은 키로수 대비 험하게 타진 않으셔서 살짝의 사용감만 있을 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고요. 여기 armrest 보시게 되면 컴포트 옵션을 추가하셔서 뒷좌석에도 통풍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통풍, 프론트 버튼, 리어 커튼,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 콘솔 박스 들어가 있고요. 후석에 모니터가 양쪽으로 비치되어 있어서 아이들과 타기에는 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후석도 뒷유리에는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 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면 마감 소재는 동일하게 우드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고요. 메모리 버튼, 전동 사이드 미러, 전좌석 오토 윈도우, 사운드는 렉시콘 사운드, 그 다음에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 여기 하단부에는 살짝의 사용감만 있는데 볼 부스터에는 세월의 사용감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아쉽게도 하나라는 점 안내를 해드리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십사만 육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상단부터 설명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핸들 뒤편부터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계기판 밝기, 주유구, 트렁크, 차선 이탈, 리어 커튼, 전자 파킹, 핸들 몸통에는 telescopic 전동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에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핸들 보시게 되면은 아쉽게도 살짝의 사용감이 가죽 부분에 있다라고 열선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씩 해져 있는 부분이 있고요. 핸들 뒤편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버튼들은 모두 볼륨, 블루투스, 크루즈 컨트롤, 트립 컴퓨터, 여기 차간 제어해주는 반자율 주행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다음에 멀티미디어 버튼들, 씨디 플레이어, 기어 노브 쪽에는 컵홀더, 기어 노브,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 일 열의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블루링크까지 보실 수 있고요. 콘솔 박스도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이씨엠 블루링크 모바일 원격 조정되는 프로그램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투 채널 블랙박스 보실 수 있고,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룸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엔진 소음은 정상적입니다. 가솔린 차량이라서 뭐 진동이나 특별한 소음 같은 건 전혀 없고요. 정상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이치 지 삼삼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사륜 에이더블유디 모델입니다. 연식은 십사 년식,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천이백칠십만 원에 예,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